이 삼부토건을 보시면 주가가 이 감사보고서 제출이 완료가 되면서 천팔백 원 이 상단까지 급등이 나왔다가 지금 천육백 원간에 안착이 되면서 이런 식으로 이 매물 소화 과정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삼부토건 최근 수급 동향을 보시면, 보시면 주가가 이천 원 하단까지 낙폭이 확대되는 구간에서 이 개인 물량이 상당히 좀 많이 들어왔죠. 지금 이렇게 일시적으로 주가가 이 낙폭이 확대가 되는 구간에서 이 단발성 이 개인 물량이 들어오게 되면 이런 식으로 개인 물량이 몇 차례 털어내고 주가가 이 재반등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이 삼부토건을 첫 번째로 보셔야 되는 게 유중대금이 납입이 완료가 됐죠. 이 두 번째가 이 전환사채 물량을 삼백억 정도 가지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보셔야 되는 게 이 매도 시점이죠. 삼자 배정으로 이 백이십억을 발행을 했죠. 지금 유상증자 같은 경우는 일반 공모랑 이 삼자 배정으로 분류할 수가 있습니다. 보통 일반 공모로 발행하게 되면 중간에 이 권리락이 발생되면서 주가가 한 차례 조정을 받을 수가 있는데 이 삼자 배정 같은 경우는 이 권리락이 발생되지 않습니다. 지금 이 천육백 원 구간에서 몇 차례 물량을 털어내고 주가를 끌어올린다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지금 발행가를 천오백사십 원에 발행을 했죠. 지금 이렇게 유상증자를 발행하게 되면 주가가 신주 발행가 하단까지 조정을 받고 이런 식으로 재반등이 나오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지금 주가 정확하게 천오백사십 원 하단까지 조정을 받고 이런 식으로 재반등 흐름이 나오고 있죠. 지금 이 삼자 배정 대상자가 이 최대 주주죠. 이 디와이디 쪽으로 칠백칠십만 주를 발행했습니다. 지금 이 디와이디는 보셔야 되는 게 이번에 이 삼부토건 주식을 추가적으로 이 담보 설정을 진행을 했습니다. 예, 보시면 이 단기 차익 공시가 올라왔죠. 지금 이 금융기관이 이 상상인 저축은행을 말하는 겁니다. 지금 이 앞전에 이 삼부토건 주식이 이 백억 정도가 차입이 설정이 되어 있었죠. 이번에 유상증자를 진행한 다음에 추가적으로 이 삼십억 차입이 설정이 되면서 주가가 이런 식으로 이 매물 소화 과정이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 지금 삼부토건 같은 경우는 이 작년에도 이 디와이디 쪽으로 이백오십억 정도 이 삼자 배정을 진행을 했었죠. 보시면 작년 유월 달이죠. 이때 삼자 배정으로 삼천칠백 원에 이백오십억을 발행을 했습니다. 지금 유상증자 대금 납입일자가 작년 유월 삼십일이었죠. 차트를 보시면 여기서 일 차 반등이 나왔죠. 주가가 일시적으로 이 삼천 원 하단까지 흘러내렸다가 지금 구간에서 유중대금이 납입되는 주가를 오천오백 원 이 상단까지 끌어올렸습니다. 지금 주가가 이 안착이 되는 구간에서 추가나 이 신규 매수까지 진행이 완료가 되셔야 됩니다. 삼부토건은 이날이죠. 주가가 신주 발행가 하단까지 조정을 받았을 때 여기서 이 매수 문자를 제가 앞전에 한 차례 발송해드렸습니다. 삼부토건은 추가적으로 보셔야 되는 게 이 전환사채 물량을 상당히 많이 가지고 있죠. 칠십일 회차 물량을 한 유월 달에 발행을 했죠. 지금 이천삼백만 주를 천이백구십육 원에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이 전환 청구 가능 기간이 이십사 년 유월 삼십일입니다. 지금 전환사채는 보셔야 되는 게 주가가 이 낙폭이 확대가 되는 구간에서 매도를 하지 않습니다. 주가가 신고가 이 상단까지 반등이 나왔을 때 이 exit를 진행한 특징이 있습니다. 이 앞전에 에이치엘비제약을 보시면 삼월 이십일일에 사만 이천 원까지 반등이 나오면서 여기서 신고가를 기록을 했죠. 보시면 이 전환사채 물량을 주가가 신고가 상단까지 반등이 나왔을 때 정확하게 이십일일에 전략 매도를 진행을 했죠. 지금 삼부토건 같은 경우는 유상증자 대금이 이 백이십억이 납입이 완료가 됐죠. 지금 여기에다가 추가적으로 전환사채 물량이 이 삼백억이 남아있습니다. 지금 주가를 끌어올린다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지금 주가가 이 안착이 되는 구간에서 이 추가 매수 시점이랑 이 매도 가격을 반드시 알고 대응하셔야 됩니다. 제가 지금 이런 부분까지 계산해서 이 분석해놓은 자료가 있습니다. 자료를 보시면, 이 보시면 이 앞전에 상당히 많은 공시가 올라왔죠. 제가 중요한 공시만 핵심 자료를 자세하게 분석해놨습니다. 그 두 번째를 보시면 이 투자 전략이 나와있죠. 지금 주가가 천육백 원 안착 시도가 이어지고 있는데 얼마 구간에 안착됐을 때 이 추가나 이 신규 매수를 진행하셔야 되는지 이런 부분도 핵심 자료를 자세하게 분석해놨습니다. 세 번째를 보시면 이 목표가 나와있죠. 지금 이 전환사채는 보셔야 되는 게 보유 기간이랑 이 금액에 따라서 exit를 진행하는 일정이 따로 있습니다. 제가 이 부분까지 계산해서 이 단기랑 중기, 이 장기 목표 핵심 자료를 자세하게 분석해놨습니다. 지금 비중이 많거나 단기적으로 보신 분들도 이 부분 반드시 보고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상단에 보면 제 번호가 있죠. 제 번호로 일 번이나 이 삼 번하고 문자를 주시면 이십사 년도 핵심 자료 다 무료로 발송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자료를 보고 혼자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은 제가 이 실시간으로 이 텔레그램 방을 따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텔레그램 방을 잠깐 보여드리면 보시면 단타랑 수익주랑 매입 관련해서 이런 식으로 내용 올려드리고 있죠. 지금 여기에도 내용 나와 있는 텔레그램 방 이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자료를 보고 혼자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은 이 텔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입장 링크를 발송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전에 이 단타하신 분들 상당히 좀 많으신데 단타를 잠깐 보여드리면 이날 시가가 삼 퍼센트 정도 떠서 시작을 했습니다. 주가 장중에 이십육 퍼센트까지 급등이 나왔죠. 단타는 제가 여덟 시 사십 분에서 오십 분에 한 종목 이런 식으로 문자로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앞전에 나간 종목 잠깐 보여드리면 이날이죠. 이날 시가가 이천이백구십 원에 시작을 했습니다. 주가가 장중에 이천팔백십 원까지 반등이 나왔는데 지금 이천오백오십 원에 매도가 돼서 십일 퍼센트의 당일 정리가 됐죠. 지금 이 단타 원칙이 뭐냐면 한 번에 여러 종목을 드린 게 아닙니다. 이 한 종목을 선별해서 발송해드리고 있는데 당일 매수, 이 당일 매도로 진행을 해드리고 있죠. 지금 앞전에 종목을 보시면 이 몇 번 정도를 제외하고 대부분 이 수익권에서 정리가 됐습니다. 지금 단타 같은 경우 이 소액으로 운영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으신데 이 삼백만 원 정도로만 운영하셔도 이런 식으로 십 퍼센트 정도만 수익이 나도 삼십만 원이죠. 십일이면 삼백입니다. 단타도 제가 매일 무료로 한 종목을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단타를 하신 분들은 이 단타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여덟 시 사십 분에서 오십 분에 한 종목을 매일 선별해서 발송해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이 손실이 많아서 이 여러 종목 매수가 어려우신 분들은 제가 일 개월 정도 보유할 수 있는 이 매집주를 하나 드릴 건데 이 매집주 내용을 보시면 삼성에서 지분을 사 퍼센트 정도 가지고 있는 종목입니다. 이 지분 관련 공시가 오 퍼센트 이상부터 의무적으로 공시를 진행을 해야 되죠. 제가 하단에 종목을 가려놨는데 이 매집 종목 재료가 뭐냐면 보시면 삼성이 작년에 에이치비엠 퀄테스트가 완료가 됐습니다. 지금 올해부터 본격적으로 이 양산에 들어갈 예정인데 지금 에이치비엠 이 고대역 메모리를 삼성 쪽으로 이 공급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이 지분 관련 공시가 빠르면 이 사월 달에 나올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 주가가 이만 원, 이 하단 구간에 거래했었죠. 지금 여기서 삼성전자 이 지분 관련 공시가 주가에 반영되면서 주가를 이 천 퍼센트 가까이 끌어올렸습니다. 엠노도 마찬가지죠. 이 만원 구간에 거래했었죠. 지금 이 구간에서 이 지분 관련 공시가 반영이 되면서 주가를 이 천 퍼센트 가까이 끌어올렸습니다. 지금 이렇게 급등하는 종목들을 보면 하단 구간에서 물량을 매집을 진행한 다음에 이 대량 거래가 들어오는 주가를 끌어올린 경우가 상당히 많았죠. 제가 종목을 드릴 때 이런 구간이죠. 주가가 급등이 나오기 전에 종목을 발송해 드리기 때문에 일 개월이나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내용을 한번 정리를 해드리면 첫 번째가 대응 자료죠. 이 두 번째가 단타, 이 세 번째가 매집주입니다. 제가 지금 이런 정보 다 이 무료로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 연락 주셔서 좋은 정보 많이 받아가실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차전지나 이 바이오 종목들은 추가적으로 보셔야 되는 게 이 작년부터 불법 공매도 이 전수조사가 상당히 확대가 되고 있습니다. 제 글로벌 아이비를 대상으로 코스피 이백이랑 백오십 모든 종목에 대해서 지금 전수조사가 작년부터 상당히 확대가 되고 있죠. 그리고 보시면 이 검찰 쪽에서도 최근에 이 불법 공매도 관련해서 추가적인 내용이 계속 올라오고 있죠. 지금 이차전지나 이 바이오 종목들 상당히 오랜 기간 조정을 받았습니다. 즉 이 부분 관련해서 이 숏커버링 물량이 들어올 수가 있는데 이 부분 제가 분석해놓은 자료가 있습니다. 자료를 보시면 이제 보시면 이 불법 공매도 관련해서 이차전지 다섯 종목이랑 이 바이오 다섯 종목, 열 종목을 선별을 해서 이 종목 리포트를 만들어놨습니다. 제가 이 앞전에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일 차 매수가를 잡아드렸죠. 예, 보시면 주가가 구십만 원, 이 상단까지 한 차례 급등이 나왔었죠. 주가가 일시적으로 이 오십만 원까지 조정을 받았었는데 여기서부터 지금 이 숏커버링 물량이 들어오면서 이런 식으로 이 재반등 흐름이 나오고 있죠. 지금 이차전지나 이 바이오 종목들 같은 경우 주가가 이 안착이 되는 구간에서 조금씩 이 비중을 확대를 해 나가셔야 됩니다. 에코프로 차트를 보시면 주가 작년 칠월 달에 백오십삼만 원까지 급등이 나왔죠. 이 공매도 물량이 출회가 되면서 상당히 오랜 기간 조정을 받았습니다. 지금 이 오십만 원 구간부터 이 숏커버링 물량이 이런 식으로 지속적으로 유입이 되고 있죠. 금양도 마찬가지입니다. 금양도 보시면 주가가 작년 칠월 달에 십구만 사천 원까지 급등이 나왔었죠. 이 공매도 물량이 출회가 되면서 주가가 상당히 오랜 기간 조정을 받았습니다. 지금 이 칠만 원 구간에서 이 숏커버링 물량이 들어오면서 주가가 십만 원, 이 상단까지 재반등 흐름이 나오고 있죠. 제가 지금 이런 식으로 이차전지 다섯 종목이랑 이 바이오 다섯 종목, 열 종목을 선별을 해서 리포트를 만들어놨습니다. 지금 파두를 보시면 신호 자체가 나오지가 않았죠. 주던옵틱스도 마찬가지죠. 한빛레이저도 보시면 지금 신호 자체가 발생되지 않았죠. 지금 제주반도체를 보시면 사천 원 구간에서 수급 신호가 나왔죠. 주가를 지금 단기간에 삼만 팔천 원까지 끌어올렸습니다. 지금 조건 검색식을 활용을 해서 종목을 찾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지금 보셔야 되는 게 뭐냐면 이 검색기를 계속 보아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죠. 이 부분 화살표로 등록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보시면 화살표 입력 방법을 피디에프 파일로 만들어 놨습니다. 상단에 보시면 번호가 있죠. 이 수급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피디에프 파일 다 무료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키움증권 말고 이 다른 증권사를 사용하신 분들은 이 수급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고 가로 안에다가 이용하시는 증권사명을 입력해 주시면 제가 해당 증권사 피디에프 파일을 만들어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